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우수나 경집에 물 풀리니 합강정 뗏목이 떠내려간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창랑에 뗏목을 띄워놓으니 아리랑 타령이 절만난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합강정 뗏목이 많다고 하더니 경오년 포락에 다 풀렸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뗏목을 타고서 하강을 하니 광나루 건달들이 날 반겨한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한기초에 돌돌 말아 옆에다 끼고 총각난군 가잘 적에 왜 못 갔나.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산이나 놓고서 골이나 짓지 조그마한 여자 속이 깊을 순간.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앞사공 뒷사공 물 조심하게 포알이 물사품이 치솟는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오시라는 정든이 무난히 나오고 구지랑 창파리만 모여 만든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도지거리 갈보야 술거르게 봄애기 여울에 떼내려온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다가 집을 짓고 정두신이 올 때만 기다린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포알이 신영강을 다 지나니 덕두원 석정이가 날 반긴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왜 못 갔노 왜 못 갔어 왜 못 갔나 청강난군 가잘 적에 왜 못 갔나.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오리민 나리빈 잔지침 소리 물마른 흰리밥도 중추가 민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산촌이야 포루해서 나으시던 이문 백설이 흩날려도 아니 나오니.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나갔던 힘이 두실라는지 물명주 단중이에 누기가 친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세월이나 갈라거든 제 혼자 가지 알뜰한 청춘은 매달리고 가나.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어머니 할머니 날 좀 보소. 어른이 될라고 깜짝 놀랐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울넘어나 담 넘어 다냉겨 뛰다 소무나무 가시에 발질렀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넘기나 좋기는 거닐 고개이 놀기나 좋기는 새장구복판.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소나무 가시를 퍼내다 보니 암탈게 서방이 회를 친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네가 나 날 만치 생각을 하면 가시밭이 천리라도 발벗고 오리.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저녁을 먹고서 성나시니 양진말 큰아기들이 나로라 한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오동나무 뚝 꺾어서 열여당 짓고 정드님 오기를 기다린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나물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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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이나 삼동세 나물가세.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봄철인지 가을철인지 난 몰랐더니 뒷동산 행화춘절 나랄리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산이나 놓고서 골이나 짚지 조그만 여자 속이 깊을 순가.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울타리를 꺾으면은 나온다더니 행랑채를 돌라져도 왜니 오나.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오시라는 정드님은 아니 나오고 구디랑 청파리만 모여 만든당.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뗏목의 생활이 하조타더디 신식의 생활로 다 글렀네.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모시대 삽주상 쓰러진 골로 우리 집이나 삼동새 나물가세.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콩팥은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동방만 왜 여느냐. 아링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링아리 고개로 넘어간다.